잘 봐. 얘들아. 합성함수라는 게 뭐였어? y는 f의 gx. 맞지, 맞지? 요렇게 그려져 있는 함수식이 합성함수의 극한이었지. 그치? 그럼 이 합성함수 상황에 대해서 극한 계산을 하겠다 이거야. 알겠냐? 극한 계산을 하겠다 이거야. 여기서 너희들이 알아둬야 될 건 뭐냐고? 우극한이면 그 수보다 조금 뭐한 거라고? 큰 거. 알겠지? 좌극한이면 그 수보다 조금? 요 개념을 이해해야 돼. 잘 봐. 우선 이 합성함수의 극한은 딱 두 가지로 생각해줘야 돼. 이게 그래프를 그려서 인지를 해야 되는 합성함수의 극한이 있고 얘들아, 이제 굳이 그래프를 그리지 않더라도 식으로 해결이 가능한 합성함수의 극한 계산이 있어. 알겠냐? 그리고 얘는 벌써 우리가 은연중에 한번 했어. 요거는 은연중에 한번 했어. 언제 했냐면 절대값이랑 가우스 기호 했을 때 개념이랑 거의 비슷해. 알겠냐? 그래서 지금 새로 도입되는 건 얘거든? 그래프로 접근하는 거. 자, 문제를 통해서 보여줄게. 알겠지? 문제를 통해서 보여줄게. 자, 우선 쉬운 거 먼저 해보자. 매개확인 87번. 87번. 이렇게. 자, 그래서 fx는 x 플러스 1이야. 이렇게. Gx는 x가 1과 마이너스 1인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1보다 작을 때야. 이렇게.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얘들아. Fx는 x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그려지지. 그치? 여기 fx. Gx는 그리기 쉬운 아이지. 1을 경계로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1. 동그라미 쫙 색칠해주면서 쫙. 그 다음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1. 쫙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1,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해했냐? 여기 fx와 gx야. 이렇게. 질문 볼게. 질문이 뭐냐면 limit x가 0으로 우극한 갈 때 gfx래. Limit x가 0으로 우극한 갈 때 gfx래. 자, 그냥 설명하는 걸 잘 들어 얘들아. 극한이잖아. 극한이니까 f를 계산한 다음에 그걸 g에다가 대입해야 되는 구조지. 합성함수기 때문에. 알겠냐? 자, fx 한번 봐봐. 잘 봐. 0으로 우극한 보낼 거거든? 0으로 우극한 보낼 거야. 그럼 x를 이와 같이 다가가며 대입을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fx 값이 어디로 향하니? 1로 향하지. 여기서 포인트 잘 들어.
지금 fx의 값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 보여 안 보여?
네.
보이지?
네.
그러면 얘는 1로 다가가긴 다가가는데 위에서 내려오잖아.
네.
1보다 조금 뭐 한 걸로 봐야 돼?
커.
큰 걸로 봐야 돼. 1보다 조금 큰 걸로 봐야 돼. 알겠냐? 그러면 식을 이제 바꿨으면 얘가 뭐랑 똑같은 거냐면 G에 이게 1로 가는데 조금 큰 걸로 봐야 된다고 이렇게. 됐냐? 그럼 얘 G에다가 1보다 조금 큰 걸로 대입하면 당연히 얼마 나와야 돼? 1 나와야 되지. 그렇지. 이렇게. 요런 개념이 되거든. 요런 개념이 되거든. 이해하겠냐? 그럼 추가적으로 내가 질문해볼게. 만약에 얘들아 limit x를 0으로 좌극한 보낸다? 그걸 gfx에 넣어볼 거야. 뭐? 0에서 좌극한을 해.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거 0에서 좌극한을 해볼게. 그럼 값을 요렇게 넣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fx가 또 역시 1로 다가가는 건 맞지?
네, 1보다 좀 작아.
근데 밑에서 올라온다, 맞지? 그러니까 1보다 조금 그래. 작은 걸로 봐야 되거든. 그러면 얘는 g가 또 1로 향하는 건 맞는데 1보단 좀 작은 걸로 봐야 돼, 이렇게. 알겠냐? 그럼 g 봐봐. 1, 1보다 조금 작은 거 대입하면 얼마 나와야 돼? 그렇지. 마이너스 1 나와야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미묘한 차이가 있어. 이런 미묘한 차이가 있어. 그래서 합성함수라는 건 결국 이 계산 결과물을 g에다가 다시 대입해야 되는데 극한 상황이라는 다가간다는 개념을 유의해서 g에다가 대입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알겠냐? 그럼 이걸 정리를 하면 잘 봐. 이걸 정리를 하면 얘들아 봐. 여기 A가 있어. A 이렇게. 여기가 B야. B 이렇게 있어. 그러면 잘 봐. 그래프가 만약에 빨강색 이렇게 위에서 내려온다 이거야. 오케이? 근데 이제 나는 분명 x를 어떻게 보낼 거냐면 a의 우극한으로 보낼 거거든. 우극한을 보냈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면 얘는 결국 그 결과물이 b에서의 뭘로 인지를 해주면 되는 거야? 우극한으로 인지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됐냐? 근데 만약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면 이건 b에서의 뭘로 인지해주면 되는 거야? 좌극한으로 인지해주면 되고 끝이 아니야 얘들아. 평평하게 올 수도 있지 않냐? 맞지? 이러면 그냥 B야 이건. 뭔지 알겠지? 이건 그냥 B를 넣은 값 이런 의미가 된다고. 얘는 B보다 조금 큰 거? 얘는 B보다 조금 작은 게 의미가 되지만. 알겠냐?
조금하면 그냥 B라고.
그치? 그냥 평행하게 와버리면 그냥 B를 넣은 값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그냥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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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 오는 거거든. 뭔 말인지 알겠지? limit X가 1로 우극한 가는데 F에 얘들아 잘 봐. 2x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어. 뭔지 알겠지? 따지면 이것도 합성함수야. 분명 이것도 따지면 합성함수란 말이야. 요게 이제 식으로 가는 거야. 식으로 가는 거. 요게 합성함수야. 우리 어제 했던 거야. 말했지? 절대값이나 가우스 했었던 것도 결국은 합성함수거든?
네.
1에서 우극한이면 뭘로 인지하면 되는 거야?
1보다 좀 1.x.
아, 그렇지. 1점 얼마로 인지해주면 돼. 알겠냐? 그러면 이걸 여기에 대입하게 되면 생각해봐. 3점 얼마 나오지 않겠냐?
네.
대입하면 3점 얼마 나오겠. 즉, 이 계산 결과물은 뭐랑 똑같다? F의 3에서의 우극한이랑 똑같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굳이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렇게 되는 거야. 사실 뭐랑 똑같아, 어제 했던 거. 또 말하지만 절대값이랑 가우스 기호 계산했던 것도 똑같잖아, 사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하나 또 해보자. 봐봐. limit x가 얘들아 마이너스 1의 좌극한으로 와. 마이너스 1의 좌극한으로 오는데 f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해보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이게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이잖아. 그럼 얘도 뭘로 생각하면 돼? 마이너스 1점 얼마 이 정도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자극하니면
알겠지? 좀 작은 거니까. 그치? 여기다 넣어봐. 1점 얼마다 맞지?
네.
더하면 그럼 결과가 뭐가 돼? 2점 얼마 되지 않냐? 맞지? 그러니까 얘네 해석을 하기를 뭘로 해석하는 거야? F의 2에서의 우극한 요렇게 해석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요 개념이 식으로서의 극한 계산이라고 알겠지? 합성함수라는 건 극한 계산하는 건 연쇄적으로 좀 스스로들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알겠냐?